희율이 밥 먹였어?
아유.
당연히 그렇지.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.
고생이 많네.
그러게 아빠가 또 춤을 엄청 잘 추시잖아요.
아, 잘 추네.
아, 춤신 춤신.
네. 맞아, 맞아.
네.
이제 통화를 하면 저희는 항상 진지하게가 안 돼요.
아, 재밌게.
네, 네, 그리고 나 춤 좀 봐줘가 안 돼요.
어.
부끄러워서.
음.
네.
아니, 나, 나 오랜만에, 오- 나 오늘 춤 배우러 왔는데, 나 분발 좀 해야 될 것 같아. 나 오빠한테 춤 좀 배워야 될 것 같아.
아, 그게 나한테 배워서 나처럼 될 수는 없을 거야.
아니, 그래도 선생님이 나 잘한다고 했어.
나처럼 되진 않을 거야.
춤은 칭찬은 독이야.
우와!
아니,
계속 지적을 해달라 그래, 선생님한테. 그래야지 빨리빨리 들어.
어,
칭찬에 안주하면 안 돼. 열심히 해. 하고 싶어 했잖아. 열심히.
알았어. 오빠, 그러면 우리 이따 봐.
그래서 지금 혼자 나머지 공부한 거예요?
네. <laughs> 그래서 좀 그거 핑계 삼아 좀 늦게 들어가고.
야.
<laughs> 조금이라도.
<laughs> 네, 조금이라도 늦게 애기 재우고 들어가고 막 이런 거.